뭐냐면 이런 게 분배 법칙이에요. A 곱하기 B 더하기 C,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한 거. 그러면 여기가 A 곱하기 B가 될 거고 A 곱하기 C가 돼서 두 개 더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A 더하기 B가 있고 곱하기 C가 있어. 그럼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는 거라고, 분배 법칙이. 근데 얘가 지금 C 역할을 하고 있다고. 똑같은 숫자나. 그러면 어떻게 쓸 수가 있다는 거야? 여기가 A 곱하기 C가 되는 거고 B 곱하기 C가 돼서 더하는 거라고 지금. 알았어? <coughs> 자, 그래서 요 놈이 지금 뭐냐면 C라고, C. 알겠죠? 자, 그래서 얘가 C니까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? 십삼 점 이 더하기 팔십육 점 팔 곱하기 마이너스 영 점 일이, 이걸 곱하고 있는 거라고 지금. 그래서 이렇게 곱해질 거고 이렇게 곱해진 거라고 지금. 자, 그러면 여기가 이거 다 더하면 얼마야? 이거 다 더하면 백이어야 돼요? 백? 백 맞아요? 어, 백이야. 그럼 백 곱하기 마이너스 영 점 일이, 그러면 소수점 두 칸 가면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죠. 백을 곱했으니까.